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찰이 서울 광화문에서 열린 광복절 집회에 참석한 전북 지역 목사들의 자택과 교회 등 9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전주 완산경찰서는 23일 오전, 오늘 주일 오전이죠. 광화문 집회 당시 인솔자 역할을 했던 한 목사 7명의 주거지와 전주 지역 교회 2곳을 압수수색했고 집회 참석자 명단 등 증거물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과정에서 목사들의 휴대전화와 교회 컴퓨터도 확보해서 디지털 포렌식을 의뢰했다고 합니다. 해당 목사들은 집회 인솔자 역할을 하고도 버스의 탑승자 명단을 제출하라는 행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았다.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따른 방역 조치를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랬다고 하더라도 지금 대대적인 목사들 또는 이 집회 참석자들에 대한 탄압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택과 교회 등 9곳을 압수수색했다고 합니다. 자, 코로나 검사를 빌미로 성직자, 교인들 구분할 것 없이 기독교에 대해서 대대적인 지금 조사, 검사 이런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과거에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탄압입니다. 탄압. 목사들에 대한 탄압, 교회에 대한 압수수색 아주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기독교 교회에 대한 압수수색과 또 그 목사들에 대한 압수수색이 그야말로 일상생활처럼 되어버린 것이 아닌가. 그만큼 이 정권이 지금 종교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탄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자, 종교의 자유, 예배의 자유는 그 어느 것보다 소중한 것입니다. 따라서 과거 어떤 군사정권 안에서도 종교단체는 아주 신중했습니다. 종교단체에 대해서 수사를 하는 것도 신중했고, 그만큼 종교라는 영역이 세속과 다른 분야가 있고 또 종교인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함부로 세상적인 말하자면 잣대로 탄압하거나 조사하거나 수사하는 것을 꺼려왔던 것입니다.
종교 수배자들은 조계사와 명동성당 등을 마지막 은신처로 삼아왔습니다.
네, 종교시설이라는 특수성 탓에 경찰이 섣불리 진입하기 못하기 때문인데.
제가 목사가 되기 전에 평생을 대공경찰, 정보경찰을 한 대공과 정보의 전문가입니다. 제가 우리 정보경찰이 교회 근처에 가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목사님 한번 말라내면 엄청나게 죄송합니다. 머리를 굽실굽실 대가면서 제가 말씀을 나눠도 괜찮겠습니까? 사전에 그렇게 양해를 구하고 접촉을 했습니다. 여기 선중견 목사님, 원로 목사님 계십니다. 박정희 대통령 군사독재라고 한 그 시절에도 교회는 함부로 이런 통제로 못했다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은 광화문에 갔다 온 사람들이라고 하면 휴대전화 번호를 다 파악해서 그 휴대전화 위치 이동이나 위치 추적이나 또는 기지국 접속된 걸 통해서 각 구청에 연락을 해서 구청 직원들이 지금 광화문 집회에 갔다 온 사람들에게 전화를 돌려서 광화문 갔다 오셨죠. 그렇게 확인하고 빨리 코로나 검사를 받으라. 이런 전화를 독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전화를 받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내 전화번호를 알았지? 내가 거기 간 것을 어떻게 알았지? 그러니까 개인의 이동의 자유, 그 신체의 자유가 있는데 이걸 다 감시하고 감독하는 것처럼 이렇게 전화해서 국가가 관리하고 통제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큰 위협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문재인 정부는 지금 광화문에서 모였던 그 집회를 주도했다고 하는 사람들, 또 그 집회했던 전광훈 목사나 사랑제일교회에 대해서 코로나를 확산시키고 있다고 하면서 뭐 용서할 수 없다, 용서할 수 없는 범죄다, 그리고 뭐 현행범으로 체포하라, 이런 지시까지 내렸습니다. 현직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마치 전쟁을 하듯이 적군을 보듯이 그렇게 자기 국민들에 대해서 용서할 수 없다, 체포해라, 이런 식으로 지시를 내리고 있고, 추미애는 법정 최고형을 구형하겠다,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말했고, 김부겸은 생화학 테러 범죄 단체 같다, 생화학 테러 집단으로 규정하고, 그리고 비상대권을 사용해서라도 이 단체에 대한 발본색원을 해야 된다. 여러분, 비상대권이 뭡니까? 바로 계엄령을 선포했더라도 해서라도 지금 탄압하고 단속해라, 이 말 아닙니까? 이게 바로 사람이 먼저다, 인권, 뭐 그렇게 민주를 내세웠던 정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또 광화문 집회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한 판사에 대해서도 지금 민주당원이 판세라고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판세. 판세는 욕입니다. 판사, 세, X. 판사, 세, X. 이런 식으로 판세로 몰아붙이고, 국정원, 국민청원을 통해서 지금 해임하라고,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을 통해서 해임하라고 압박을 강하고 있다. 이것이야말로 지금 전체주의적인 광기가 대한민국에 코로나를 단속한다고 하면서 지금 우파 국민들, 특히 기독교인들, 특히 광화문 광장에 모여있던 사람들에 대해서 대대적인 탄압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것이 마치 과거 1960년대 후반에 중국에서 일어났던 문화대혁명 시대에 홍위병이 옹이하는 것 같지 않는가. 지금 정권이 아주 위험해지고 부동산 폭등에다가 검찰 장악에다가 그 다음에 부동산 관련 법 통과에다가 정권의 비리, 각종 권력형 비리가 지금 커져가고 있자 여기에 탄압하기 위해서 오히려 코로나를 이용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8월 15일 날 집회에 코로나 환자가 많이 나왔다고 하면서, 그리고 코로나 환자가 8월 15일 날 많이 나오려고 하면 이미 8월 5일 이전에 7월 말부터 이 코로나 환자가 생겼을 것이다. 그러면 광화문이 아니라 다른 데서 감염된 사람들인데 광화문을 지목해서 광화문에 갔다 온 그 사람들이 바로 옮겼다고 하면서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그건 사실과 다르다. 광화문에서 바로 전파되지 않는다. 잠복기간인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도 광화문에서 갔다 온 사람들이면 무조건 탄압의 대상이고 마치 거기 가지 말아야 할 사람들, 우리 사회의 큰 범죄라고 저지른 사람처럼 이렇게 낙인을 찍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 왜 광화문 그 광장에서 똑같이 집회를 했던 민주노총 한 2천여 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왜 조사하지도 않고 격리시키지도 않고 검사도 하지 않고 있는가? 이게 바로 문재인 정권 물러가라고 했던 그 사람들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이 아닌가? 대대적인 탄압이 아닌가? 그래서 지금 그 탄압의 일환으로 광화문 집회에 갔다 온 사람들 일일이 추적했어. 일요일 날 저녁에도 지하철 타는 데까지 경찰이 찾아와서 광화문 집회에 참석했으니까 또는 사랑제일교회에 참석했으니까 바로 지금 연행하겠다. 그래서 바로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이게 여러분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지금 과거에 나치 통치 시대에 게슈타포 비밀 경찰들이 다 숨어 있다가 어디 어디 탁 나타나가지고 연행해가고 데리고 가는 그런 상황들이 아닌가. 그게 지금 대한민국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목사에게까지 압수수색, 기독교 교회까지 압수수색이 그냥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처럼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부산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당국의 부당한 지시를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당장 오늘 현장 예배를 강행하겠다. 뭐 비대면 예배를 하라, 온라인 예배를 하라고 그랬지만 예배의 자유, 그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다. 그리고 지금 정부가 내리고 있는 이 조치들이 공정하지도 그리고 형평성의 원칙도 맞지도 않는다. 왜 교회 예배를 못하게 하면서 그러면 바깥에 있는 다른 식당들 다 문 닫았느냐? 식당 한 군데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면 그러면 식당 전체를 문 닫는 게 말이 되는 소리냐? 아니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고 그 7가지 수칙을 지켜가지고 거리를 두고 그 다음에 세정제를 사용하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리지 마라 하는 것은 지금 대대적인 기독교 탄압이다라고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부산 지역에 있는 기독교 단체들이 대대적으로 여기에 저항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세력들은 기독교 단체를 마구잡이 탄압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건 아주 잘못된 것이다. 기독교는 그런 탄압이 있을수록 더욱더 저항하고 반발하는 종교이다. 기독교 역사가 그랬습니다. 과거 로마 시대 때 기독교인들을 탄압하기 위해서 저 원형 경기장에 굶주린 사자를 풀어놔놓고 기독교인들을 공격하게 만들었지만 그러나 그 기독교인들은 오히려 웃으면서 죽어갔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왜 저럴까?
그때 그 순간에 기독교인들이 웃었던 것은 바로 그 사자밥이 되는 순간에도 예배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자는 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종교의 자유고 신앙입니다. 그만큼 강력한 것입니다. 신앙을 함부로 건드리고 있는 이자들, 문재인 정권, 신앙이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강력한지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이자들이 곧 그 신앙의 힘에 의해서 이 정권이 곧 무너질 것이 아닌가 하는 예측도 해봅니다.
아무런 죄도 밝혀진 것이 없는데 지금까지 3년을 넘게 감금 생활을 당하고 계신 박근혜 대통령님께 여러분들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합니다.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시는 관심만이 대통령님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엽서는 한 세트에 9장씩 총 4차례에 걸쳐 발행되었습니다. 금번 6월 6일에 발행된 4차 엽서는 21대 총선 부정 관련 내용으로 엽서를 제작 발행하였습니다. 4차 엽서도 많이 이용하셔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엽서로 사용하시면서 4.15 총선이 부정선거였음을 알리는데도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엽서 구입은 선구자 방송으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세트 총 9종으로 1만원에 보급을 하며 우편 택배 발송비와 선구자 방송 후원이 포함되어 있음을 이해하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입 방법으로는 엽서 대금 입금 후 선구자 방송 핸드폰 010-2507-4861에 문자로 1차, 2차, 3차, 4차 엽서인지를 구분하여 표기해 주시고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고자 하는 세트 수량을 표기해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예를 들면 1차 엽서 한 세트면 1차 1세트, 2차 1세트, 3차 1세트, 4차 1세트 또는 1차 2세트 아니면 그 이상이면 그 이상 필요한 수량을 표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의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금은행 계좌는 농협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 이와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직접 서신을 보낼 시에는 구치소 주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20호, 수용자 번호 503 박근혜 대통령 귀하 또는 다른 수감자분들께도 보낼 시에는 예시해드린 수용자 번호를 참고하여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